오빠?
아, 은혜였구나. 사장님 따라 나온 거야?
응, 오늘 차 사주기로 아빠가 약속했었거든. 엄만 면허 먼저 따고 사라고 했는데 내가 그냥 먼저 사달라고 졸랐어.
면허를 언제 딸 줄 알고 차를 먼저 사.
금방 따는 거 아니야? 어려우면 오빠가 가르쳐주면 되잖아.
하다 하다 이제 운전까지 가르쳐달라고?
아, 개강하면 학교에 차 가지고 다닐 거란 말이야.
사장님이 퍽도 너 운전하라고 내버려 두시겠다.
그래서 가르쳐주겠다는 거야, 아니야?
언제부터?
<laughs> 지금 당장. 오빠 차 가지고 왔을 거잖아. 공터에서 연습 조금만 하고 밥 먹으러 가자. 내가 유명한 식당 한 군데 알아놨어.
그럼 사무실에서 잠깐 기다리고 있어. 금방 올 테니까.
오빠 어디 갔는데?
아, 알바 지하철역까지만 데려다주고 올게.
알바 누구? 설마 쟨 아니지?
아, 처음 본 사람한테 쟤라니.
뭐 어때? 그래봤자 알바인데.
전 걱정 말고 쟤랑 운전 연습하세요. 전 제가 알아서 가면 되니까요.
거기 너 설마 지금 내 얘기를 한 거니? 네가 나한테 쟤라고 한 거야?
난 신경 쓰지 말고 운전 연습하라는 말이었어. 네가 그러길 원하는 것 같아서.
너? 지금 나한테 너라고 했어? 알바, 너 내가 누군지 몰라서 이러지?
그래봤자 사장 딸이겠지.
뭐라고?
은혜야.
아, 오빠, 잠깐만 있어봐. 그래, 맞아. 우리 아빠가 여기 사장님이야. 그러니까 내가 말 한마디만 하면 너 같은 알바는 지금 당장 자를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지.
그럼 그렇게 해보든가.
이게 진짜!
은혜야.
난 주제 파악을 못한 애를 좀 혼내줘야겠어.
아, 어른들 계시는데 그만해.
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!
밥 먹으러 가자. 아, 좋은 곳 알아놨다며.
나한테 더 할 말 없으면 이만 갈게. 안녕히 계세요.
공장에서 알바 나는 주제!
나 같은 알바들이 하루 종일 박스 포장을 해줬기 때문에 네가 오늘 차를 살 수 있었잖아. 그렇다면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지.
내가 너 기억할 거야! 뭐 저딴 게 다 있어! 아, 정말 재수 털려.